네, 풀토에 투셔그네요. 음, 이번 판 그 의자를 당근거래를 하기 때문에 이십 분 안으로는 게임을 끝내야 해요. 셔틀 drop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Reaver로. 가스까지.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이거 자원을 거의 긁어, 긁어야 해요. 아이고, 아이고, 아까워. 한 톨도 아까우니까 잘 넣어주고, 톨을 한 개는 지어도 될 것 같아요. 추가로. 갈색부터 한번 갔다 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로보틱스 일단은 세 개까지 지어주고요. 혹시 모를 zealot push 대비해주고, 일단 자원 모아줘야겠다. 일꾼 한 기는 입구막이용으로 써야겠네요. 여기까지. 어, 지금 나쁘지 않고 zealot 한 기 뽑아주고, 셔틀 속업.
아, 너무 늦게 찍었네. 실수를 저질렀어요. 나 한 마리라도 가야겠다. 계산착오가 일어났군요. 홀드 시켜주고 잘 먹혀들어야 할 텐데. 아유, 근데 zealot 같은 거 없을 겁니다. 일단 자원 채취 못하고 있기는 해요.
Not enough mineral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Upgrade complete.
아쉽지만 별 수 없고 여기서 이득을 잔뜩 보죠. 볼 이런 거 얘기해주면 좋고요. Dragoon 오니까 도망가주고 파워업도 대비가 되어 있을 거예요. 조심하여 그냥 떨고. 올. 자, 이걸로 아래쪽으로 갈 거예요. 이번엔 확실하게 일꾼을 타격을 해준다는 생각으로. 음, 어. 정면 뚫으면 좋죠. 오!
Upgrade complete.
일꾼을 잡아야 돼요. 일꾼을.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좋아요. 여기까지.
Have engaged the enemy. You require
당근 거래를 할 수 있겠군요. 셔틀도 잘 살려놔서 음, 그.